금전적으로 숨통이 트일 수 있는 그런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실 것 같고요. 내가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으니까 좀 외부 활동을 좀 많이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. 내가 좀 움직이는 만큼 그만큼 성과를 충분히 낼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것 같고, 인기와 새로운 인연, 그리고 어, 내가 사랑하는 사람까지 이렇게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달이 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성사의 지성입니다. 오늘 간만에 제가 상당히 좀 음, 찍기 싫어하는 <laughs> 컨텐츠 중에 하나, 어, 좋은띠 나쁜띠 합니다. 아이, 아이템이 떨어졌어요. 여러분 좋은 아이템 있으면 댓글로 좀 이런 거 찍어주세요, 이렇게 올려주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자, 첫 번째 범띠 알려드릴게요. 범띠 분들은 하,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죠. 경기, 저도 상담하다 보면은 경기가 좋다, 아, 저 요즘 살만합니다, 대박 났어요, 이런 분들 찾기가 너무 힘듭니다. 다만 범띠 분들은 오월 달에, 오월 달에 조금은 금전적으로 숨통이 트일 수 있는 그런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또한 범띠 분들은 뭐 금전적으로 좀 흐름이 안 좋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또한 이렇게 문서운 혹은 나의 횡재수 이런 것들이 같이 따르기 때문에 로또 혹은 복권, 연금 복권이나 이런 뭐 스피또 같은 거 한 번씩 도전해봐도 괜찮을, 소소한 행복을 위해서 이렇게 도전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문서운이 아주 좋아요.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으니까 좀 외부 활동을 좀 많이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. 범띠 분들 좀 경, 요즘 경제적으로 너무 힘든 시기인데 조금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, 토끼띠. 토끼띠입니다. 어, 토끼띠 같은 분들, 토끼띠 같은 분들은 무슨 말이죠? 네, 토끼띠 분들은 오월 달에 이제 한참 뭐 꽃이 피고 계절의 여왕, 어, 일 년 중에 가장 날씨가 좋은 그런 오월이잖아요. 활동이 엄청나게 많을 것 같아요. 많은 곳에서 불러주고, 많은 곳에서 나를 찾고, 많은 곳에서 또한 이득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가 좀 움직이는 만큼 그만큼 성과를 충분히 낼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것 같고, 토끼띠 분들은 좀 음, 토끼가 깡총깡총 잘 뛰어다니잖아요. 이렇게 나의 띠와 같은 음, 좀 내향적이신 분들이라도 좀 많이 활동을 하시고 많이 돌아다니시고 많은 곳을 만, 찾아보고 많은 사람을 만나고 하면 귀인이 나를 돕고, 이곳에서 어떠한 아이템을 얻고 새로운 영감과 새로운 생각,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토끼띠 분들은 꼭 꼭, 꼭. 올해 게다가 이제 토끼해잖아요. 어, 아무래도 좋은 해이니만큼 어, 아주 좋은 달까지 걸렸다. 그래서 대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조금만 처져 있지 말고 이불에서 나와서, 집에서 나와서 너무 오티티만 보지 마시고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한번 해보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세 번째, 세 번째는 어, 순서대로 가네요. 제가 말한 세 번째는 뱀띠입니다. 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에 뭔가 나의 어, 새로운 취미나 혹은 내가 뭔가 집중할 수 있는 어, 혹은 내가 좋아하던 어, 그런 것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건 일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좋은 사람들을 찾을 수도 있고 귀인을 만날 수도 있고 꼭, 꼭, 꼭 하고 싶었던 그런 일들, 일들을 찾아서 꼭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것 같아요. 미뤄왔던 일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는 달이다. 그리고 성과를 본다. 어, 결과물을 이렇게 딱 내놓는다라기보다 이 결과물, 좋은 결과물을 위해서 내가 한 발을 내딛는 그런 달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시작이 힘들지 시작을 하고 나면은 술술 풀릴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으니까 뱀띠 분들은 조금 음, 열심히 아이템을 찾아보시고 그러시면은 좋은 소식 꼭 있으실 것 같아요. 좋은 취미, 좋은 사람, 그리고 좋은 일들 많이 있으실 것 같네요. 축하드립니다. 마지막, 제가 좋기도 하고 나쁠 수도 있다라고 말했던 쥐띠. 쥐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왜 좋고 나쁘냐, 이게 애매하다라고 했잖아요. 구설이 너무 많아요. 이 구설을 내가 어떠한 스탠스를 취하냐, 내가 어떠한 행동을 취하냐에 따라서 이것이 인기 혹은 나를 찾아주는 사람, 나를 불러주는 사람, 그리고 환호와 갈채를 받을 수 있는 사람, 이런 걸로 바뀔 수 있고요. 게다가 쥐띠가 올해 도화가 확 들어왔어요. 도화가 확 들어왔기 때문에 어, 내가 조금만 조금만 입을 조심하고 구설을 조심하고 하시면은 어마어마한 인기와 새로운 인연, 그리고 어, 내가 사랑하는 사람까지 이렇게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달이 될 것 같습니다. 쥐띠 분들은 어, 말조심만 좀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나쁜 띠, 오월의 나쁜 띠에서 또 쥐띠 분들 또 얘기 마저 해드릴게요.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지. 이렇게 좀 좋은띠, 대박날 띠, 어, 네 가지 띠를 정해봤고요. 물론 제가 말씀 안 드린 띠 중에서도 뭐 많은 띠가 있어요. 어, 소띠도 있고, 소띠도 상당히 좋아요. 어, 상당히 많은 승진운도 있고 뭐 그런데 제가 왜 소띠는 뺐냐?
내가 어떠한 성과를 냈다 할지라도 스트레스가 너무 많은 달이라서 그렇게 음, 좀 제외를 했다라는 거. 그리고 다, 나머지 띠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좋고 나쁨은 교차하기 때문에 어, 웬만하면 더 커 보이는, 좋아 보이는 그런 띠들로 선정을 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, 미리가 아니죠. 마지막이죠. 마지막으로 <laughs> 말씀드리고, 여러분들 행복한 오월 가족과 그리고 친구와 연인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